자, 제일 단계 연습하면은, 자, 줄을 바닥에다 놓습니다. 자, 바닥에다 놓은 상태에서 이렇게 가운데를 공간을 확보를 해놓고, 자, 한 줄로 쭉 나란히 서서, 자, 연속으로 뛰는 것만 하겠습니다. 자, 들어가서, 자, 하나, 둘, 셋, 넷, 땅. 자, 이렇게 일 단계 연습. 자, 그 다음에 이 단계 연습. 자, 줄을 돌려보세요. 이 단계는 먼저 마중에서부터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이 단계. 마중. 둘, 셋. 자, 하나, 둘, 셋, 넷, 땅. 자, 이 단계. 자, 그 다음에 이제 배웅에서 연습. 자, 배웅. 둘, 셋. 자, 하나, 둘, 셋, 넷, 땅. 자, 마중으로 돌립니다. 둘, 셋 들어가가지고, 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가지고는 절대 더블 더치 속에서 들어가서 뛸 수가 없다고 해요. 자, 그 다음에 배웅에서. 자, 배웅에서 들어갈 때, 자, 둘, 셋 들어가는데 여기서, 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해서는 절대 이제 들어가서 뛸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자, 더블 더치 두 줄 속에 들어가기 전에, 자, 이렇게 뛰었든 저렇게 뛰었든, 이제 마지막 단계 연습법은 이제 두 줄이 돌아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똑같이 스텝을 뛰어주는데, 한번 두 줄을 돌려보세요. 자, 돌리세요. 자, 보세요. 자, 배웅에서 들어간다. 저는 마중에서 들어가겠습니다. 자, 줄이 올라가는 것을 보면서, 자, 마중은 마중줄을 뛰어넘고 들어가고, 자, 들어갑니다. 자, 둘, 셋. 자, 하나, 둘, 셋, 넷, 땅. 자, 스텝을 똑같이 밟아줘야 됩니다. 이제 굴러주는 것은 우리가 이제 그 스텝을 밟기 위해서, 줄을 넘기 위해서, 그 리듬감을 맞춰주기 위해서 살짝 이제 오른발을 굴르기도 했고 왼발을 굴렀는데, 사실 그 굴러줄 때도 스텝을 똑같이 하면서 굴러주는 게 좋아요. 자, 이제는 자, 한 줄을 돌려보세요. 자, 한 줄. 자, 마중으로. 자, 보세요. 둘, 셋. 자, 하나, 둘, 셋, 넷, 땅. 자, 발을 굴러줄 때 똑같은 리듬으로 굴러줘야 된다고요. 이제는 한 발만 높이 하나, 둘 이렇게 굴러주는 동작은 이제 하지 말고 발을 똑같이 굴러줘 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자, 보세요. 자, 마지막으로 마중으로 둘, 자, 둘, 셋. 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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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자, 이렇게 이 단계를 해야 이제 그 다음에 두 줄을 돌렸을 때 바로 나갈 수가 있는데, 자, 박자를 어떻게 하느냐. 이게 처음에 들어갈 때는 박자도 그냥 지멋대로 뛰고 나가면은 나중에 두 줄 속에 들어가서 들어가기는 했는데 나올 수가 없어. 그렇기 때문에 연습할 때부터 하나, 둘, 셋, 넷 땅으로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자, 돌려보세요. 자, 마중으로.
자, 마중으로. 자, 둘, 셋. 자, 하나, 둘, 셋, 넷, 땅. 하나, 둘, 셋, 넷, 땅으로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땅. 그럼 다시 한번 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땅. 자, 이 동작을, 자, 마중으로. 자, 하나, 둘, 셋, 넷, 땅. 그 다음에 이제 두 줄을 가지고. 자, 해보세요. 자, 자, 두 줄을 가지고 합니다. 둘, 셋. 자, 하나, 둘, 셋, 넷, 땅. 자, 무조건 들어가서 하나, 둘, 셋, 넷, 땅. 마지막 동작은 이제 점프하면서 나오면 됩니다. 자, 두 줄 돌리면서 이제 나중에 이제 바로 연습 들어갈 때도 둘, 셋. 자, 하나, 둘, 셋, 넷, 땅. 자, 일단 들어가고 나오는 이 동작만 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들어가고 어떤 이제 스텝을 또 밟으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데, 일단은 들어갈 줄 알아야 되고, 들어가서 연기를 했으면 걸리지 않고 안전하게 또 나올 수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가장 기본 하나, 둘, 셋, 넷, 땅. 다시 더블 더치도 조금 더 이 단계별로 그 전 단계에서부터 단계별로 이렇게 올라가면은, 자, 한 시간은 기본 연습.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시간부터는 그 기본 연습한 것을 가지고 다시 한번 이렇게 설명을 듣고 하면은 거의 두 시간 정도 더블 더치를 하면은 거의 한 팔십 퍼센트는 들어가서 뛰고 이제 나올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이러한 기본적인 것을 이제 하고 나면은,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이 줄을 가지고도 똑같이 안에 들어가서 표현할 수가 있는데, 이 개인 줄넘기를 할 수 있는 이 여러 가지 동작을 이 더블 더치 안에서도 똑같이 표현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래서 모든 그 여러 가지 기능적인 동작들을 습득하기 위해서는 개인 줄넘기가 우선적으로 선행이 돼야 또 이러한 긴 줄이라든지 복합이라든지 더블이라든지 또 적절하게 할 수 있다는 게, 먼저 개인 줄넘기 그 리듬이 잘 맞춰지면은 이 줄 돌아가는 그 흐름에 따라서 그냥 개인 줄넘기를 넘는 사람이 조정해서 넘는 거예요. 자, 한번 해보세요. 자, 돌리겠습니다. 자, 이때는, 자, 보세요. 지금 산이 이렇게 되면은 제가 개인 줄을 돌리는 게 이 더블 더치 줄에 부딪히면은 제대로 돌아가질 않습니다. 자, 둘, 셋. 자, 하나, 둘, 셋, 넷. 자, 점프를 하면서. 자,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자, 개인 줄, 줄넘기를 우리가 이제 안에서 하나, 둘, 셋, 넷, 또 이중뛰기 기본으로 할 수가 있고, 또 이제 우리가 했던 그 방향 전환을 적절히 안에서 이렇게 응용할 수가 있습니다.